시편 56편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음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 분노하사 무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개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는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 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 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죽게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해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10편 57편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죽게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이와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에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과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그마 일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